가을바람이 불어오면 그리움 실어 보내고
처음이라 시선이 갔을 뿐이다.
붉게 물든 태양 비추면
늘 옆에 있다면 결국 보아도 보이지 않게 되겠지.
따스했던 그날 되새기네.
어차피 넌 수많은 궁인들 중 하나일 뿐이고 조금도 대수롭지 않아.
차가운 비가 내리면 내 눈물 감춰주고
멈춰!
하늘에 구름은 다 걷혀도 깊게 박힌 상처는 걷히질 않네. 그대 용서할 수
괜찮으시오. 뜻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.
한낱 궁녀 주제에
있을까?
나를 지키겠다고.
한낱 궁녀이지만 저하의 사람입니다. 일평생 곁을 떠나지 않고 오직 저하만을 위할 저하의 사람입니다.
그대가 떠나버린 자리에 그 추억 속에 나는 묻히는가.
다른 궁...